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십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모세 오경에는 서원에 대한 규례가 여러 군데 산재해 있습니다. 서원에 대한 규례들이 각각 서원의 어떤 특정한 측면에 대해 다루고 있는데, 민수기 삼십 장 역시 여자의 서원의 유효성 및 취소라는 특수하고 제한적인 경우에 대해서만 다루고 있습니다. 여자의 서원의 유효성 여부는 그녀가 속한 가족의 가장의 의견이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이 절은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서원하였다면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대원칙을 먼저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결혼하기 전에 서원한 경우 결혼 전과 결혼할 때로 나누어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 두 경우 모두 여자의 서원의 유효성 및 책임의 여부가 기본적으로 아버지와 남편의 판단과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즉 아버지나 남편이 여인의 서원을 듣고도 반대 의사를 표현하지 않고 시간이 지났다면 그 여인의 서원은 허락된 것으로 간주되어 서원은 이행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와 남편이 여자의 서원을 들은 즉시 그녀를 막으면 그녀의 서원은 무효가 됩니다. 이때 서원을 이행하지 않더라도 그 여인은 책임을 지지 않으며 하나님도 그녀를 용서하십니다. 곧 서원이 가정의 질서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정의 가장들은 딸이나 아내의 서원을 들으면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딸이나 아내의 서원의 내용은 가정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서원이라는 엄숙한 책임이 요구되는 행위에 대한 가족 전체의 신중한 숙고와 승인이 요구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자가 사별이나 이혼을 통해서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녀는 독자적인 결정권을 갖게 됩니다. 한편 이 결혼한 상태에 있는 서원 역시 동일한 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가정의 가장인 남편이 아내의 서원을 듣고도 반대 의사를 표명하지 않으면 아내의 서원에 동의한 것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따라서 아내는 반드시 서원을 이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남편이 그녀의 서원을 듣는 날에 분명히 무효화한다면 아내의 서원은 효력을 상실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녀의 불이행에 대하여 책임을 묻지 않으십니다. 취소시킨 남편에게도 책임을 묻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남편은 신중하게 생각하고 분명하게 그 의사 표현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십오 절의 경우처럼 남편이 아내의 서원을 듣고도 방치한다면 그 서원은 유효하게 됩니다. 그리고 방치 때문에 발생한 서원 불이행의 책임은 남편이 지게 됩니다. 의사결정 권한이 남편에게 있었음에도 그 권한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승인과 취소는 분명한 남편의 책임이라는 것이죠. 십육 절은 위에 언급된 서원의 유효성 여부가 아내의 경우 남편이, 혼전 딸의 경우에는 아버지가 판단하여 책임있게 결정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약속도 함부로 파기하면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어 회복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서약하게 된다면 반드시 이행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 이하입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나느니라. 우리 주님은 맹세보다도 더 높은 차원의 정직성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말이 굳이 맹세를 하지 않아도 그 자체가 보증수표가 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을 뿐 아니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새 사람이 되었으니 새 사람다운 언어 생활이 뒤따르게 되기를 기대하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이하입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하지만 서원은 항상 가정의 질서 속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교훈하고 계십니다. 가정의 가장인 아버지나 남편이 각기 딸과 아내의 서원을 듣고 신중하게 판단하여 결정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내의 서원을 귓등으로 듣고 차일피일 결정을 늦추게 되면 결국 그 책임은 가장인 남편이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인 아버지와 남편은 약자인 어린 딸과 아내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진지하게 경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결정하는 자세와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이것이 책임 있는 가장의 모습입니다. 그에 따른 결정을 하나님이 존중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경청은 사랑의 소중한 표현입니다. 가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사랑의 소통과 책임의 조화를 하나님이 기쁘게 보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처럼 서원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가정의 질서와 사랑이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